올해 9월 가수 김희재가 바이브레이트 의류 and 모자 모델로 낙점됐다. 김희재가 모델로 나선 바이브레이트는 중화권과 한국에서 모두 아는 한국 연예인 모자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브랜드이다. 바이브레이트 모자는 드라마, 예능 등에서 이미 수없이 많은 연예인들이 착용, 독특한 브랜드 이미지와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드는 특유의 시그니처 캡 등 편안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사랑받고 있다. 그런 바이브레이트가 현재 가장 핫한 배우 김희재와 계약을 체결하며 다시 한번 도약을 준비 중이다. 특히 바이브레이트는 중화권의 엄청난 인기를 얻은 브랜드로 중화권으로 진출하는 김희재와 손을 잡고 콜라보 준비에 한창이다. 이것은 이 패션 브랜드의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김희재는 화기애애한 퍼포먼스 스타일을 지닌 인물로 댄스 의상도 독특하고 자신만이 입을 수 있다. 한편 김희재는 내년 상반기 방송 예정인 MBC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 촬영에 한창입니다. 이 영화는 전 세계 190개국에서 상영되어 이 패션 브랜드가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10월 중순부터 광고가 게시되는 바이브레이트는 김희재의 평소 패션 감각에 반했다며 트롯맨 활동을 지켜봤다. 트로트에 대한 편견이 김희재 덕분에 완전히 깨졌다. 현재 프랑스 디자이너를 영입해 김희재 스타일에 맞춘 디자인을 개발 중이라고 전했다. 김희재는 20일 서울 양천구 목동 대한민국예술인센터 2층 공연장에서 진행된 2021 한류문화대상 시상식에서 싱어송라이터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